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재원이에요. 오늘 제가 부산 광안리에 왔어요. 왜 왔냐면 제가 블로그에서 리뷰 의뢰를 받아가지고 부산 광안리에 있는 더베이클럽 호텔이라는 곳을 소개해 주러 온 거예요. 원래대로라면 제가 사진 찍어가지고 사진이랑 글로만 블로그에다가 올렸겠지만 오늘부터는 제가 좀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동영상으로도 리뷰를 만들어가지고 유튜브에다가 리뷰 영상 한번 올려보고 싶어요. 제가 영상으로 리뷰하는 거 처음이고 노하우도 없어가지고 좀 부족한 부분 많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열심히 해볼 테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여기는 광안리 해수욕장이에요. 이미 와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부산 오시면 광안리 해수욕장은 유명한 관광 코스 중 하나니까 광안리 해수욕장 와보신 분들 많죠? 오늘 저희가 갈 호텔은 저쪽에 여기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바로 앞에 있는 이쪽에 더베이클럽 호텔이에요. 15층이에요. 여러분 이 건물 이름이 오션브릿지라는 건물이에요. 근데 두 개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가야 될 더베이클럽 호텔은 오션브릿지 B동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이쪽으로 쭉 가가지고 옆에 문으로 들어가 봐요. 오션브릿지 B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엘리베이터 타봐요. 예, 15층 더베이클럽 호텔. 네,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15층 더베이클럽호텔 누르면 돼요. 엘리베이터 탈 때는 마스크 꼭 끼세요. 요즘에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마스크 꼭 껴야 돼요. 자, 이제 제가 로비에서 체크인 해가지고 이렇게 카드 받았어요. 자, 404호실이네요. 한번 가볼게요. 여기 더베이클럽 호텔은 그 호수가 객실이 5개밖에 없대요. 근데 다 좋은데요, 보니까 제가. 404호실 가볼게요. 이거 여는 방법은 문 앞에 가가지고 이쪽에 비밀번호 누른 데다가 카드 대면 열려요. 예, 이렇게. 네, 열고 들어왔어요. 자, 입구에서는 신발 신고 들어가야 되나 봐요. 슬리퍼. 입구에서 들어가면 왼쪽으로는 일단 그 화장실이랑 샤워실 보이죠? 그 다음에 입구 쪽에 보면은 그거 스타일러가 보이네요. 요즘에 지금 뭐 바이러스나 미세먼지 그런 거 털어낼 수 있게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운이 두 개 있죠.
저 가운 막 그게 손님들이 들고 간다고 골치 아프대요. <laughs> 자, 이쪽에서 보면 와우, 와, 창밖으로 지금 그게 광안해수욕장이랑 광안대교가 다 보이네요. 대단한데 이게 호텔이라고? 거의 펜션인데 이 정도면. 와우. 그 다음에 제가 있는 데가 지금 침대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2인용 퀸 사이즈고 나머지 하나는 1인용이요. 그러니까 3명이 잘 수 있겠죠, 여기서. 이쪽 보니까 텔레비전도 엄청 큰 게 있네요. 공기청정기도 있고, 그 다음에 그거 모기 잡는 전자모기향도 있네요. 근데 이게 15층인데 전자모기향 필요가 있나? 모기 들어오나? <laughs> 밖에 보니까 지금 테라스 같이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밖에 듣던 대로 히노끼탕 있네요. 히노끼탕 한번 나가볼까? 문 열고 나가볼게요. 와우. 와, 이쪽에서는 족욕할 수 있나 봐요. 족욕하는 장소랑 그 다음에 히노끼탕. 여기가 이곳 호텔에 지금 세일즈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일본식으로 히노끼탕 만들어 가지고 노천온천 하는 것처럼 할 수 있는데, 이쪽에 광안리 바다 바람 맞으면서 광안대교도 보이고, 와, view 진짜 좋다. 이거 대박인데요. 근데 <laughs> 이쪽에서 노천온천 하면은 이제 밖에 있는 사람들 다 보이겠다. <laughs> 네, 근데 쪽에서 보이는 거 아닌가? 아무튼 조심해야겠네. 다시 들어가 볼. 네, 지금 여기 주방 쪽에 보면은 여기가 호텔인지 펜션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세팅이 잘 돼 있어요. 필요한 게. 일단 기본적으로 냉장고 있죠. 물론 냉장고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멀리서 부산 놀러 올 때 먹을 거 준비해 왔으면 이쪽에다가 냉동고도 있으니까 필요한 거 넣어놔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밥솥도 있고 싱크대 구비돼 있고, 그 다음에 정수기 있어가지고 물 바로 뽑아 먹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에 객실에 생수가 없어요. 토스터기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커피랑 컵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싱크대 열어보면 필요한 가재도구, 일회용 수저도 있고, 그 다음에 수세미, 키친타올, 그 다음에 주방세제도 있죠.
이렇게 국자, 집게, 밥주걱, 계량컵 있고, 여기 보면은 냄비, 후라이팬, 그 다음에 컵, 소주컵이네. 그 다음에 밥그릇하고 국그릇, 도마 그런 거가 다 있네요. 그 다음에 인덕션 가스레인지까지 있어요. 와, 이거 진짜 펜션이네 완전. 가족 단위로 놀러오기 좋겠어요. 네, 이쪽에 건물 측면에 보면은 이 유리창을 통해 가지고 광안리 해수욕장이 보이고 그 다음에 광안대교까지 보여요. 그러니까 전망이 정말 좋은데 이쪽에서 보고 있다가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저쪽에 이쪽 건물에서 우리 안쪽에 다 보이는데 이거 가릴 수 없나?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쪽에 블라인드가 있죠. 근데 또 블라인드는 어떻게 내리지? 해가지고 봤는데 이쪽에 보니까 블라인드가 리모컨으로 작동하네요. 블라인드 전용 리모컨, 전동 블라인드 리모컨이 있어요. 이거 한번 작동시켜 볼게요. 네, 이쪽에 아래에 있는 양쪽 화살표를 보면은 1, 2, 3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1번은 순서대로 왼쪽부터 작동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 눌러놓고 이쪽에 아래로 내리기 버튼을 눌러볼게요. 그냥 블라인드가 아래로 내려가죠. 그 다음 또 이쪽에 아래쪽 화살표 누르면 2가 되는데 2 해가지고 누르면 또 가운데 게 내려가고, 또 3 해가지고 내리면 이렇게 세 번째 게 내려가요. 이렇게 하면은 블라인드 가려져 가지고 옆 건물에서 우리 쪽 안 보여요. 약간 밖에서 사람들이 아, 여기 보는 거 아닌가 그러면 약간 신경 쓰이겠죠. 예. 자, 이제 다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다 내리고 나서 이쪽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보면 블라인드는 살짝 열리고 닫히고, 그러니까 채광 상태를 세팅할 수 있어요. 2번 아시겠죠? 다시 올리려면은 이렇게 위로 올리기 버튼 누르면 돼요.
광안대교랑 그 다음에 이쪽에 tripod 그런 거 보이네요. 이쪽에 혹시나 만약에 불꽃축제 하는 기간에 오면은 그냥 건물 안에서 편하게 볼 수 있겠다. 맞죠? 네, 그럼 이제 욕실이랑 화장실은 어떤지 한번 볼까요? 욕실 쪽으로 들어가 보면 일단 처음에 거울하고 세면대 보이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구비되어 있는 일회용품이 있어요. 보니까 칫솔이 두 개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면도기, 이거는 바디샤워 타월. 이쪽 보니까 로션하고 스킨 로션 그렇게 두 개씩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닦을 때 쓰는 컵, 그리고 비누는 이쪽에 벽 쪽에 물비누가 붙어 있어요. 이거 누르면 나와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수건 있고, 또 여기 보면은 드라이기 있네요. 꺼내가지고 쓰면 돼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화장실 있고요. 화장실은 기본적으로 비데 화장실이에요. 깨끗하고 좋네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들어가면 욕실인데, 아까 보니까는 야외 히노끼탕 있는 거랑 따로 또 저기 욕실 보면은 기본 호텔 욕실 같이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원래 이쪽도 창문으로 바깥에 다 보이는데 목욕할 때 누가 보면 안 되니까 이렇게 블라인드로, 이건 수동이에요. 수동 블라인드로. 지금 블라인드 수동으로 계속 올리고 있어요, 제가. 블라인드 올리면 밖에 광안리 해수욕장 다 view가 잘 보이죠? 유리창이면 물론 밖에서는 안 보일 거예요. 샤워실 안쪽에는 원래 안 보이게 해놨으니까. 그리고 이쪽에 샤워기 보면은 샤워기 있고, 이쪽에 또 물비누 같은 게 있죠. 보통은 호텔 보면은 샴푸, 컨디셔너, 바디 클렌저가 따로 구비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이거 한 개만 붙어 있네요. 2in1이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로 머리 감고 바디 클렌저까지 다 할 수 있는 건데, 문제는 뭐냐면은 저같이 파마한 사람들은 이걸로 감으면 파마가 지금 컬이 유지가 안 돼가지고 샴푸나 컨디셔너 필요하신 분들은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우리가 이렇게 이쪽에 객실 들어와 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침대에 누워 가지고 편하게 바깥에 광안리 해수욕장을 보면서 기분 좋게 쉴 수가 있는데, 여기서 누워 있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밖에서 지금 우리 안에 있는 거 다 보이는 거 아닌가? <laughs> 약간 그런 기분 들 때가 있죠. 밤에는 이거 커튼 쳐야 되잖아요. 근데 커튼 어떻게 치는지 알려드릴게요. 저거 손으로 잡아 당기면 물론 되긴 돼요. 근데 이거 전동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옆에 보면은 전동 커튼 리모컨이 있어요. 리모컨 빼가지고 이렇게 아래쪽 버튼 누르면은 커튼이 자동으로 움직이죠. 예. 네, 그 다음에 좀 어둡다 싶으면은 이쪽에 전등 스위치가 있죠. 이거 누르면 불 켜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커튼 다시 걷으려면은 다시 이 위에 거 버튼 누르면 돼요. 근데 커튼 걷다가 중간에 멈추려면은 가운데 있는 이쪽에 멈춤 버튼 누르면 돼요. 이러면 멈추죠. 그러니까 다시 치려면 또 아래 버튼. 이쪽에 보면 공기청정기 있는데 미세먼지나 제균을 하려면은 공기청정기 가동시키면 되겠고요.
스마트 센서가 실시간 실내 공기 환경 체크를 시작합니다.
방 온도는 조절하려면 이쪽에 보니까 방 온도 조절하는 그게 버튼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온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더워가지고 에어컨 켜려면은 에어컨 리모컨 써가지고 에어컨 켜면은 작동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제가 테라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면서 광안리 바닷가를 구경하고 있어요. 지금 바닷가 경치 진짜 좋죠? 예. 이렇게 경치 구경하면서 지금 이렇게 힐링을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히노키탕에 물 받고 있죠. 여기까지 왔으면 히노키탕도 한번 이용해 봐야겠죠? 나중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 바닷가 구경 좀 더 해봐요.
자, 지금 여기 호텔 테라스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의자에 앉으면 광안리 해수욕장의 해변, 바닷가, 그리고 왼쪽으로 보이는 광안리 광안대교, 이 모든 모습을 그냥 편하게 앉아가지고 즐기실 수 있어요. 요즘에 코로나19 때문에 밖에 다니기가 사람들 다들 불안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여행 같은 것도 많이 꺼리고 하시는데 요즘에 또 이렇게 비대면 여행이 또 대세라고 하네요. 이렇게 객실에 자리 좋은데 앉아가지고 의자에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바닷가 구경하고 해안가 구경하고 이렇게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히노키탕에는 계속해서 물 받고 있습니다. 빨리 물 들어오면 좋겠다. 크크크. 좀 이따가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지금 제가 히노키탕에 물 받아가지고 이렇게 일단 족욕을 하고 있어요. 물 받아가지고 몸까지 다 들어가려면 이거 위에까지 벗어야 되는데 내가 이런 것까지 가운까지 다 벗고 목욕탕 들어가는 걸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목욕탕 안에 직접 들어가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상상에 맡길게요. 아무튼 지금 이렇게 저는 노천온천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와가지고 이렇게 광안리 해수욕장 보면서 노천온천을 즐겨보세요. 자, 여러분, 이제 밤이 됐습니다. 지금 광안리 야경을 한번 볼 거예요. 한번 같이 볼까요? 지금 밤이 돼가지고 밖에 일단 야경이 잘 보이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만 보면 좀 심심하죠. 그런데 여기 방에 보면은 재밌는 스위치가 하나 있어요. 뭐라고 돼 있냐면 야외 경관 조명, 이게 두 개가 있죠. 한번 켜볼까요? 하나, 둘. 야외 경관 조명 스위치를 켜니까 이렇게 밖에 테라스 쪽에 불이 켜지죠. 조명. 한번 나가볼까요? 아이고, 오늘 비가 좀 와가지고, 와우 와우, 비가 좀 오네요. 야, 밤이 돼도 볼만하네요. 그럼 잠깐 나가가지고 광안리 해수욕장 한번 볼게요. 야경. 와우.
와, 지금 코로나19만 아니었으면 관광객 한창 많이 올 시기인데 좀 개인적으로 아쉬워요. 저는 이렇게 부산에 이런 바다를 좋아하고 야경을 좋아하는데 이런 걸 좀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보시면 좋겠어요. 광안대교 보이죠? 이쪽에. 원래 매년 이맘때쯤 되면 그게 광안리에서 불꽃축제라고 해가지고 불꽃놀이 굉장한 걸 많이 해요. 그런데 지금은 또 코로나 때문에 모든 오프라인 이벤트들이 취소돼가지고 많이 아쉽네요. 동영상으로는 전달 못하겠지만 지금 바닷바람이 많이 부는데, 밤에 봐도 야경이 매우 훌륭하네요. 좋아요. 히노끼탕. 와우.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침대에 누워가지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는데, 지금 제가 이 텔레비전에다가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해가지고 게임을 하고 싶어요. 제가 이쪽에 부산 올 때 집에서 닌텐도 스위치 도크랑 같이 가지고 왔어요. 연결해가지고 하려고. 이쪽에 있죠? 그런데 닌텐도 스위치를 텔레비전에 연결하려면은 HDMI 선을 연결해야 돼요. 그런데 텔레비전이 너무 위에 있죠. 그래가지고 선 길이가 짧아가지고 연결이 안 될 것 같아 보여요. 하지만 이쪽에 벽에 잘 봐요. 벽을 보면 이렇게 막혀 있는데 이쪽에 HDMI 단자가 있어요. 이게 저쪽에 위에 있는 텔레비전이랑 연결이 돼 있어요. 또 이쪽에 HDMI 단자 옆에 보면은 컴퓨터 랜선 포트도 있죠. 일단 이거 막혀있는 먼지 마개를 빼고, 그 다음에 닌텐도 스위치에서 그 본체에서 HDMI 단자를 이쪽에다 연결해요. 그 다음에 닌텐도 스위치 본체를 켜봐요. 그러면 이쪽에 텔레비전에서 HDMI 새롭게 발견했다고 떠요. 그 다음에 리모컨에서 이쪽에 외부 입력 버튼이 옆에 있어요. 왼쪽에 외부 입력 버튼을 한번 눌러봐요.
그 닌텐도 스위치가 잡혔죠. 외부 입력 코드 한 번 더 눌러보면 스위치 화면 뜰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확인. 자, 여러분 이제 텔레비전에 닌텐도 스위치가 연결이 됐어요. 이제 침대에 편하게 누워가지고 그리고 광안리 야경 보면서 편하게 닌텐도 스위치로 오버워치를 하던가 아니면은 친구나 가족들하고 다른 재밌는 게임을 하던가 같이 게임할 수 있겠죠? 아이고 신난다. 아이고 신나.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여기 더베이클럽 호텔에서 1박을 마치고 조금 이따 체크아웃 할 거예요. 다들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와가지고 이렇게 사진 찍고 영상 찍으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진짜 기분 좋게 쉬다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여기 와가지고 바다 바람도 쐬고 노천 온천도 하면서 느긋하게 힐링하다 가세요. 친구들이나 가족들하고 같이 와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만들어가지고 다음에 또 올릴 테니까 또 봐주세요. 여러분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안녕.